할렐루야. 오늘은 제자들이 전한 복음과 거짓 선지자가 전한 복음, 무엇이 다른지 한번 말씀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5절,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사도행전 17장 3절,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똑같은 예수를 전하는데 주님께서 24장 5절에는 마태복음 내가 그리스도라 하면서 많은 사람을 미혹하는 자들이 있을 것이고, 주님의 제자들은 똑같이 예수가 그리스도라 전하는데 미혹하지 않는다는 거죠. 복음을 전하는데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이 그리스도의 비밀이 에베소서나 보면은 이 감추어진 비밀이잖아요. 제자들은 이 비밀을 안 거죠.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담대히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마태복음 24장 5절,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마태복음 24장 5절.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마태복음 24장 5절. 제자들이 전한 그리스도. 사도행전 17장 3절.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사도행전 17장 3절. 사도행전 17장 3절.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이렇게 전한 거죠. 자, 근데 그들이 전한 그 그리스도, 제자들이 아니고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들이, 거짓 영을 전하는 자들이 말하는 것들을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3절. 나는 뱀이 그의 간계로 이브를 속인 것 같이 너희의 마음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단순함에서 부패하여 그같이 떨어져 나갈까 두려워하노라. 고린도후서 11장 4절. 만일 누가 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 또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너희가 받아들이지 않은 또 다른 영을 받거나 너희가 영접하지 않은 또 다른 복음을 전파하면 너희가 그를 잘 용납하는도다.
고린도후서 11장 4절 만일 누가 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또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너희가 받아들이지 않은 또 다른 영을 받거나 너희가 영접하지 않은 또 다른 복음을 전파하면 너희가 그를 잘 용납하는도다. 고린도서 11장 4절 말씀. 고린도후서 11장 4절 말씀. 이 또 다른 예수, 또 다른 영을, 또 다른 복음, 또 다른 이 교리, 이것을 받아들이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요. 11장 3절, 고린도서 11장 3절에서 말한 것과 같이 나는 뱀이 그의 간계로 이브를 속인 것 같이 너희의 마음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단순함에서 부패하여 그같이 떨어져 나갈까 두려워하노라. 가룟 유다처럼 떨어져 나갑니다. 이 아담과 하와가 뱀의 간계로 속았죠. 에덴 동산에서 떨어져 나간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분리가 됩니다. 하나님의 생명에서 떨어져 나갑니다. 이 상태는 우리가 하늘나라에 갈 수 없는 상태로 바뀌는 거죠. 이 예수가 누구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다시 한번 고린도후서 11장 3절 나는 뱀이 그의 간계로 이브를 속인 것 같이 너희의 마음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단순함에서 부패하여 그같이 떨어져 나갈까 두려워하노라. 고린도후서 11장 4절 만일 누가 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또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너희가 받아들이지 않은 또 다른 영을 받거나 너희가 영접하지 않은 또 다른 복음을 전파하면 너희가 그를 잘 용납하는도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 제자들이 전한 그리스도, 제자들이 전한 그리스도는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5장 42절의 말씀을 보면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라. 그들이 전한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와 예수, 이들이 제자들이 전한 그리스도가 다르기 때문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제자들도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칩니다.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습니다. 이것이 복음이기 때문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외치는 것이 복음입니다. 사도행전 8장 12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이게 복음이거든요. 예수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전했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침례를 받으니. 사도행전 8장 12절, 사도행전 18장 5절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하니. 사도행전 18장 5절, 사도행전 18장 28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이렇게 유대인에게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라 이렇게 이야기했죠. 사도행전 18장 28절, 사도행전 28장 31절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도행전 28장 31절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고린도후서 4장 5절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가 주이신 것, 예수가 주이신 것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전한 복음은 예수가 바로 주이신 것을 전파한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예수가 주이신 것, 예수가 주다. 그게 뭐죠? 우리가 주님, 주님 하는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 주여, 주여 하죠. 그럼 그 주는 누구인가요, 여러분? 그 주는 누구인가요? 예수가 주다. 예수가 주다. 하나님을 향해서 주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아들 하나님을 향해서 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요, 여호와가 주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가 여호와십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들로 오신다. 이 이야기를 전한 것입니다. 그 증거를 성경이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복음을 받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의 말씀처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으로 난 자들이니라. 거듭남의 비밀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 골로새서 2장 2절에서 3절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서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요, 그리스도가 뜻이 뭡니까 하면 대부분 모릅니다. 조금 아는 사람은 메시아. 왜냐하면 성경에 메시아인 그리스도가 오는 것을 수가성 여인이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메시아 이야기하는데, 그럼 메시아는 누구냐는 거예요. 메시아는 구원자를 말하죠. 우리말로 번역하면은 구원자는 이사야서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 이외에 나 외에 다른 구원자가 없다 이야기를 통해서 볼 때 바로 예수가 바로 메시아이고 예수가 바로 이사야서 증거한 여호와구나 이렇게 깨달아야 됩니다. 근데 이것을 그렇게 안 깨달으면 성경이 틀려져요. 이 다른 하나님이 있고 분명히 이사야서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실 때 나 외에 다른 구원자가 없느니라, 나 외에 다른 반석이 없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그럼 지금 현재 우리가 주님이 오셔가지고 주님은 구원자다 메시아다 이야기하는 건 틀린 거예요. 다른 하나님을 믿게 되면요, 예수님이 또 다른 하나님이라고 여러분 믿게 되면은 구원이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너희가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이 말씀이 그거예요. 바리새인들에게 한 이야기가.
이건 오늘날도 우리에게 똑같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43장 11절 나 곧 나는 주인데 주여 나 외에는 구주가 없느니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분명히 이야기하잖아요. 이렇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에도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 땅에 예수, 이 구원할 이름을 준 예수 외에는 구원할 이름을 준 적이 우리 없다. 구원자가 이 여호와 외에는 없는 거예요. 여호와가 바로 예수인 것을 증거하고 있죠. 다시 한번 이사야서 9장 6절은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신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여러분 보세요. 한 아기를 우리에게 주셨는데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는데 그 아들의 이름, 그 한 아기의 이름이 뭐다? 기묘자입니다. 그 아기의 이름이 뭐다? 모사입니다. 그 아기의 이름이 뭐다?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이사야서에 분명히 뭐라고 이야기했죠? 나 외에 다른 하나님이 없느니라. 나 외에 다른 구주가 없느니라. 43장 11절 이 수없이 이야기하잖아요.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이사야서 42장 8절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니라. 날이 있기 이전부터 나는 그니. 이사야서 43장 13절 내가 그라는 거예요. 내 손에서 구해낼 자가 없다. 구원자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계십니다. 근데도 사람들이 이것을 대부분 교회들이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것을 받아들인 자들에게 영생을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영생은 이것이니 오직 하나님이 유일하신 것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이 영원하신 아버지이고 영존하신 하나님인 것을 깨닫지 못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인 것을 깨닫지 못하면, 기묘자인 것을 깨닫지 못하면, 처음과 나중인 것을 깨닫지 못하면, 알파와 오메가인 것을 깨닫지 못하면, 예수가 바로 이 전능자, 예수가 바로 만물의 주인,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인인 것을 깨닫지 못하면은, 그분이 여호와이심을 깨닫지 못하면은 너희 죄 가운데 죽는다고 주님이 선포하고 계십니다. 주의 말씀은요, 1.1획이라도 떨어짐이 없이 이것을 이루실 것입니다. 주 예수가 그리스도인 비밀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여호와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여호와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주이시며 여호와이십니다. 주는 여호와를 말합니다. 다윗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계시록 22장 16절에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나 예수는 분명히 이야기하죠. 계시록 22장 16절에 나 예수, 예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다. 곧 광명한 새벽별이다.
이렇게 분명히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예수가 누구라는 거죠? 다윗의 뿌리가 누구예요? 다윗의 자손이죠. 예수가 다윗의 자손인 건 여러분 다 아십니다. 근데 다윗의 뿌리가 누구냐고요? 다윗 위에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다윗의 아버지는 이새죠. 이새 위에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그 위에 아담 위에 하나님이시더라. 아담 위에 하나님은 누굽니까? 아담을 창조하신 분, 그분이 누구죠? 창조주. 그분이 누굽니까? 창세기 1장 1절에서 증거하시니 그분이 누굽니까? 요한복음 1장 1절이 증거하시는 말씀, 하나님 말씀으로 이 땅을 창조하시더라. 창조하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더라. 근데 그 말씀이 하나님이시더라. 이렇게 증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삼위일체 하나님을 섬기게 되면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 1세기경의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교사들이 침투해서 삼위일체 교리를 우리 이 기독교인들에게 심었습니다. 기독교 공인이라는 이름으로 이 콘스탄티노플이 미트라교를 섬기는 미트라교는 태양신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그들의 뿌리가 이 삼위일체가 태양신 삼위일체거든요. 그 삼위일체의 뿌리를 우리 교리와 섞어서 이 마귀가 장난을 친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을 믿게 되면 하나님의 영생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에게 주입시킨 거예요. 이것이 2000년이 흘러왔습니다. 이 전쟁이 1세기에 있었고 수많은 자들이 그리스도인들과 믿음의 사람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살아있는 자들과 이런 사람들이 경건히 살아서 있었지만 계속 이 세기가 흘러가면서 퇴색돼 버립니다. 그리고 성경이 해석되면서 점점점 성경이 조금씩 삼위일체 기준으로 성경이 하나님에 대해서 또 이 아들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자꾸 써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들로 내가 오시겠다. 내가 구원자다. 나 외에 다른 구원자가 없다. 주님 이사야서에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이 오셔야 되는 거예요. 그 여호와가 오시지 않으면 안 되셨어요. 그래서 여호와가 말씀하신 그분이 오시려면은 사람의 몸을 빌어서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성령으로 난 자 하나 아기를 우리에게 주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아기가 우리에게 오시는데 임마누엘 하나님이라 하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이 말이에요. 한 아기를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 창조주께서 만물을 지으신 그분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야기를 성경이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도 사람들이 못 알아들어요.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조차도 여러분들이 들으면은 어떤 이들은 삼위일체에 사로잡히면 이게 뭔 소리냐 전혀 깨닫지 못할 겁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는 증거할 것을 증거하겠습니다. 자, 그리스도는 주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여호와이십니다. 다윗이, 자, 보세요. 계시록 5장, 마태복음 22장 41절에서 46절, 45절에 보면요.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43절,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여러분 보세요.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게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는 거예요. 다윗은요, 그때 그리스도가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예수가 다윗 시대하고는 전혀 다른 시대입니다. 근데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예수는 다윗의 자손으로 난 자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다윗의 뿌리다. 이 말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광명한 새벽별이라. 계시록 22장 16절. 나는 다윗의 뿌리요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하는 자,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요, 예수가 다윗의 뿌리고 예수가 자손인 것을, 다윗의 자손인 것을 증거하는 자들이에요. 이들이 복음을 갖고 있는 자들이고, 이들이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고, 이 복음을 받는 자들이 구원을 받습니다. 영접하는 자, 말씀이신 그분이 육신 가운데 내려와서 우리 이 땅에 왔으나, 하나님이 자기 백성이 왔으나 자기 백성이 그를 영접지 아니하더라. 말씀이신 그분이 육신이 되어서 오셨다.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더라. 말씀으로 창조 만물을 창조하셨더라. 이 요한복음 1장이 증거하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음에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더라. 하나님과 함께 계셨음에 따로 보입니다. 그죠? 따로 이렇게 삼위일체 기준으로 적다 보면은 이렇게 돼. 근데 이게 원어로 들어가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이 말이 하나님에 관하여 증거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다른 이 성경의 번역이 영어도 여러 번역이 되잖아요. 이 히브리어도 번역이 여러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그것을 삼위일체 기준으로, 이 트리니티 기준으로 그것을 해석할 것이냐, Oneness God, 하나님은 오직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이다. 성경이 증거하는 그 말씀으로 해석할 것이냐에 따라서 성경 해석이 달라집니다. 근데 모든 이 성경이 기록된 게 삼위일체 뿌리를 갖고 있어요. 이게 1세기에 미혹된 영들이 거짓 선지자를 전하는 자들이, 그들이 유다서 1장 4절의 이름과 같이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홀로 하나이신 주재가 누굽니까? 이 성경에서 말하는 이사야에서 증거하고 있는 여호와입니다. 그 여호와가 그리스도임을 부인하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다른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이것을 전하는 것이 다른 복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다른 그리스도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미혹하는 것입니다. 이 미혹에 빠지면은 2000년의 미혹을 우리가 지금 빠져 있습니다. 이 미혹에서 여러분들이 깨어나셔야 돼요. 이것이 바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주라 영접하는 자들입니다.
이사야서 43장 10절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내가 택한 나의 종이니 너희가 나를 알고 나를 믿고 내가 그인 것을 알게 하려는 것이라. 내 앞에 지음을 받은 하나님이 없었으며 내 뒤에도 없으리라. 여러분, 하나님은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버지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이에 나설 것이다. 우리가 막연하게 다들 물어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세 분이 있다고 말하시는 분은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근데요, 성경 이야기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내 앞에 지음을 받은 하나님이 없다. 내 뒤에도 없으리라. 없습니다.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 없습니다. 성자 하나님은 없습니다. 성자 하나님이 아니고 말씀이신 그분이 한 아기, 한 아들로 오신 분이 여호와이십니다. 그분이 부활하시고 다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으로 그분의 영, 예수의 영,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속에 마음속에 들어오셨습니다. 그분은 바로 여호와입니다. 예수입니다. 예수의 영입니다. 이 홀로 하나이신 분이에요. 여러분, 성경이 증거하는 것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에게 구원이 없고 영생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보다 말씀이신 그분을 믿는 자, 그분을 믿지 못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다. 이 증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이. 이 영생은 이것이니 오직 하나님이 유일하신 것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를 아는 것이다. 이 이야기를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43장 11절 나 곧 나는 주요 나 외에는 구주가 없느니라. 나 외에는 구주가 없습니다. 주님 이외에는 구주가 없습니다. 이 증인은요, 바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내가 택한 나의 종이니 너희가 나를 알고 나를 믿고 내가 그인 것을 알게 하려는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이사야 43장 10절, 43장 11절 곧 나 곧 나는 주여 나 외에는 구주가 없느니라. 이사야 43장 13절 정녕 날이 있기 전부터 나는 그니 내 손에서 구해낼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은요, 너희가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이 이야기가 똑같은 나는 그니 나는 나다 내가 그다 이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요한복음 8장 24절 보세요. 너희는 너희 죄들 가운데서 죽으리라고 하였노라. 따라서 만일 너희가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너희 죄들 가운데서 죽으리라. 요한복음 8장 24절 너희는 너희 죄들 가운데서 죽으리라. 만일 너희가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는 너희 죄들 가운데서 죽으리라. 내가 누구냐? 8장 25절 요한복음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거니라. 처음부터 말하여 온 건 누굽니까? 처음과 나중, 알파 오메가 계시록에도 나와 있잖아요. 주님이 자신이 알파 오메가다. 예수 자신이 그 예수님이 그 계시록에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린 양이신 그분이 알파 오메가다. 처음과 나중이다. 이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8장 27절 자기들에게, 이들에게 이 물은 네가 누구냐, 이들에게 물은 이들에게 아버지에 관해서 말씀하신 것을 깨닫지 못하더라. 주님이 자기가 아버지다, 너희가 말하는 내가 아버지다, 이것을 말했는데도 깨닫지 못합니다. 왜요? 제가 증거를 해본 결과, 말씀을 전해본 결과 지금도 많은 교회라고 하는 자들이 깨닫지 못합니다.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요, 예수가 누구인지를 고백하는 자들이 교회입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십니다. 그것이 주님의 교회입니다. 그것이 아닌 교회들은요, 주님의 교회가 아닙니다. 거짓 교회입니다. 성경이 그걸 수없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거짓말한 자가 아니요. 예수가 그리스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란 말은 바로 예수가 여호와라는 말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란 말은 다시 한번 메시아, 곧 우리에게 메시아 그리스도가 오실 줄 우리가 아나이다. 수가성의 여인이 고백한 것처럼 메시아 곧 그리스도. 메시아는 누굽니까? 구주, 구원자를 말하죠. 요한일서 4장 11절, 14절, 14절 보면요. 아버지께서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보았고 또 증거하느니라. 4장 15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게 같은 분이기 때문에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시인한다는 말은 뭐죠? 제가 어제도 이 시인과 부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시인과 부인의 정확한 이 의미의 해석은요, 뭐죠? 예수님이 말한 겁니다. 누구든지 너희가 나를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아버지 앞에서 너희를 시인할 것이요. 이 말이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삼위일체 관점으로 아버지 앞에서 시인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헬라어로 이 뜻을 이 Oneness God, 하나님의 유일하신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요, 아버지 앞에서 나를 시인, 나도 너희들 아버지 앞에서 나를 시인한다. 나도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너희가 나를 예수, 내가 주인 것을 시인하면 아버지 앞에 너희들이 아신 바 되었다. 이런 의미로 성경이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개를 돌리시거든요. 하나님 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이 그 언약의 말씀을 가지고 나올 때 하나님이 고개를 돌리십니다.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는 거죠. 하나님을 아신 바 되는 거죠. 이 시인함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깨닫는 자에게 복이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요한일서 5장 1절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께로 났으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 그래서 거듭나는 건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들입니다. 그들은요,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이에요. 낳으신 그분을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나 그분께로 태어나신 이도 사랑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인 증거는요, 성경에 수없이 많습니다. 왜냐하면요, 이 바리새인들이 성경을 읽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말하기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고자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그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기록한 것이다. 이 성경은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 여호와에 대한 기록이에요. 여러분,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전파하는 것은요, 그 그리스도가 누군지를 알고 전파해야 돼요. 우리가 지금 전파하는 그 그리스도는요, 성경에서 말하는, 제자들이 말하는 그 진리가 말하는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그 그리스도는요, 그냥 그리스도입니다. 그냥 이 다른 예수예요. 다른 예수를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다른 예수를 전했고 다른 예수를 알고 있었던 사람들은요, 반드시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다시 진리의 복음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그리고 침례를 받으셔야 됩니다. 이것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그들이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고는 예수를 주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고는 예수를 여호와라 할 수 없다 이 말이죠. 여러분, 이것이 비밀입니다. 여러분, 나 외에 다른 신이 있겠느냐? 이사야서 44장 8절 나 외에 다른 반석이 없다. 다른 신이 있음을 알지 못하노라. 아들 신이 따로 있고 아들 하나님이 따로 있고 성령 하나님 따로 있다. 아닙니다. 그분이 한 분입니다. 그분은 바로 예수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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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가 예수입니다. 성령이 예수입니다. 여러분, 이 비밀을 여러분들이 갖고 있으셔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4절 반석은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고린도전서 10장 4절. 하나님 말씀에 은혜의 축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